안녕하세요, 수산물 러버 여러분. 오늘은 침샘 자극하는 주제, 노량진 참치 공동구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요. 그동안 냉동 참치만 드셔보셨겠지만 생참치는 정말 입에서 녹는 맛. 그리고 정말 맛있지만 가격 때문에 망설여진다고요? 걱정 마세요. 뭉치면 싸진다. 공동구매의 마법. 노량진 참치 공동구매는요, 싱싱한 참치를 착한 가격에 맛볼 수 있고 수산물 소비자들의 바잉 파워를 이용해 한 마리 통으로 해체해서 부위별로 골고루 맛볼 수 있는 기회예요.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노량진어부의아들 단톡방에 입장. 매일 9시 공지를 확인하고 하단 양식대로 예약. 직접 노량진 수산시장 소매점 픽업 또는 카카오퀵 보내면 끝. 자세한 방법은 고정 댓글 참조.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